진해성의 정통 트로트 성공 요인 분석 가라지, 무대의 힘. 진해성은 정통 트로트의 명맥을 잇는 아티스트로 그의 무대는 언제나 감동과 울림을 선사하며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특히 케이비에스 트롯전국체전에서 선보인 나훈아의 곡 가라지 무대는 그의 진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꼽힙니다. 이 무대가 가진 힘과 진해성이 정통 트로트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진해성은 가라지 무대를 앞두고 트로트는 멋이 아니라 맛이다라는 선언을 했습니다. 이 한마디는 그의 음악 철학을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트로트는 단순히 화려한 기교나 보여주기식 무대가 아니라 노래가 가진 감성과 이야기를 어떻게 풀어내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는 가라지를 통해 이 철학을 온전히 실현했습니다. 가라지의 도입부부터 그는 한 사람의 이야기, 감정, 그리고 세월을 담아내며 관객들의 마음을 끌어당겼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를 전달하는 것을 넘어 듣는 이의 가슴 깊은 곳을 울리는 진정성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팬들은 이를 두고 진해성의 무대는 노래 그 이상 하나의 감동 스토리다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진해성의 가장 큰 강점은 그의 음색과 감정 전달력입니다. 가라지의 무대에서 그는 깊고 단단한 음색으로 관객들에게 곡의 슬픔과 애잔함을 전하며 원곡자인 나훈아와는 또 다른 색깔을 선보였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듣기 좋은 목소리를 넘어 곡이 담고 있는 감정을 직관적으로 전달합니다. 그의 음색은 마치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듯한 신비로움을 품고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귀로 듣는 음악이 아니라 감정을 깊이 파고들어 가슴 속에 새겨지는 하나의 경험입니다. 진해성의 목소리가 시작되는 순간 관객들은 마치 오래전 잊고 지냈던 추억 속으로 빨려 들어가 그 시절의 따스함과 아련함을 고스란히 느끼게 됩니다. 그의 강약 조절은 마치 한편의 서사시를 듣는 듯한 효과를 선사합니다. 고조되는 부분에서는 마치 절정에 다다른 파도처럼 가슴을 울리고 천천히 내려오는 부분에서는 따뜻한 바람처럼 마음을 어루만집니다. 또한 그의 미세한 떨림과 섬세한 표현력은 노래의 생명력을 불어넣어 듣는 이를 단순한 청중이 아닌 감정의 주체로 만들며 곡 속 이야기의 주인공처럼 몰입하게 만듭니다. 팬들은 그의 목소리를 두고 듣는 순간 마음속 깊은 곳이 흔들린다. 진해성의 목소리는 위로와 감동, 그리고 뜨거운 울림을 동시에 준다고 평가합니다. 그의 음색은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곡의 감정과 이야기를 온전히 전달하며 노래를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승화시킵니다. 특히 그의 목소리에는 인위적인 꾸밈이나 과장된 기교가 아닌 진심 어린 정성과 진중함이 담겨 있어 듣는 이들에게 신뢰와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이 같은 특성은 가라지와 같은 곡에서 더욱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노래가 가진 아픔과 애잔함을 단순히 표현하는 데 그치지 않고 진해성 특유의 강렬한 감정 전달력으로 곡의 서사를 완벽하게 완성합니다. 관객들은 그의 노래를 들으며 마치 자신의 이야기를 듣는 듯한 공감을 느끼며 그가 전달하는 메시지에 더 깊이 빠져듭니다. 그의 목소리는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연결하는 다리와도 같습니다. 정통 트로트의 매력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현대의 감각과 세련미를 더해 새로운 세대까지 사로잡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진해성의 목소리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음악의 본질적인 감동을 전하는 도구로 자리 잡았으며 이로 인해 그의 가창력은 정통 트로트의 표본이자 미래로 나아가는 이정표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가라지 무대에서 진해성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무대를 완전히 장악하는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관객의 시선을 압도하는 카리스마를 발휘하며 무대를 하나의 극장처럼 만들어냈습니다. 특히 그의 무대 전반에 깔린 절제된 몸짓과 표정은 곡의 감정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대중에게 곡의 메시지를 강렬하게 전달하기 위해 불필요한 움직임을 배제하고 오직 노래와 감정으로 소통했습니다. 이 같은 진중함과 강렬한 존재감은 팬들로 하여금 진해성은 무대에서 스토리를 쓰는 작가와 같다는 평가를 받게 했습니다. 진해성의 가라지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팬들과의 깊은 교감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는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며 관객 한 사람 한 사람과 눈을 맞추고 그들의 마음을 헤아리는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이 같은 태도는 팬들로 하여금 그의 무대를 단순히 즐기는 것이 아니라 함께 호흡하고 공감하는 경험으로 승화시켰습니다. 팬들은 진해성의 무대는 진심 그 자체다. 그의 노래는 듣는 이에게 위로와 희망을 동시에 준다고 찬사를 보내며 그의 무대를 단순한 공연이 아닌 특별한 감동의 순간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가라지 무대는 진해성이 정통 트로트의 계승자로서 어떤 가치를 만들어내고 있는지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그는 나훈아, 조용필 등 대선배들의 유산을 존중하며 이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해 새로운 세대에게 전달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과거를 재현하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가 가진 깊은 매력을 현재와 연결시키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진해성의 가라지 무대는 그의 음악 철학과 열정, 그리고 정통 트로트를 사랑하는 진심이 만들어낸 걸작이었습니다. 그의 무대는 트로트를 사랑하는 팬들에게는 감동의 순간이자 트로트의 미래를 꿈꾸게 하는 희망의 메시지였습니다. 앞으로 그가 만들어갈 더 많은 명곡과 무대가 기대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현역가왕이의 주요 출연자 진해성, 김중연, 송민준은 각자의 독보적인 무대를 선보이며 팬들과 언론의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이들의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며 대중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진해성은 나훈아의 곡가라지를 통해 정통 트로트의 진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무대는 깊은 감성과 탄탄한 내공으로 관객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팬들은 진해성의 목소리는 듣는 이의 마음을 어루만지며 동시에 강렬한 울림을 준다며 그의 가창력을 극찬했습니다. 언론은 진해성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를 넘어 곡의 이야기를 완벽히 전달하는 아티스트라고 평가하며 그의 무대 장악력과 감정 전달력을 높이 샀습니다. 김중연이 오늘 밤에 무대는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퍼포먼스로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는 댄서를 동원한 화려한 연출과 흔들림 없는 가창력으로 팬들에게 무대 위 완벽한 아티스트라는 찬사를 받았습니다. 팬들은 김중연이 무대는 단순히 보고 즐기는 것을 넘어 하나의 예술 작품 같다며 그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강조했습니다. 언론은 김중연은 현대 트로트의 새로운 교과서를 쓰고 있다며 그의 다재다능함에 주목했습니다. 송민준은 고맙소 무대를 통해 수묵화 보이스라는 별명을 증명했습니다. 그의 부드럽고 깊이 있는 음색은 곡의 감성을 극대화하며 팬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안겼습니다. 팬들은 송민준의 목소리는 부르는 곡마다 명곡으로 탄생시킨다며 그의 가창력을 극찬했습니다. 언론은 송민준은 노래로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하는 가수라며 그의 음악적 진정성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팬들과 언론은 세 아티스트의 독보적인 무대를 두고 트로트의 새 시대를 여는 역사적인 순간이라며 찬사를 보냈습니다. 이들의 진심 어린 노래와 감동적인 퍼포먼스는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현역가왕이가 보여줄 앞으로의 이야기에도 큰 기대를 걸게 하고 있습니다.